새로 태어난 아기를 집으로 데려오는 신나는 날이 마침내 다가왔어요. 하지만 아직 새로 태어난 아기의 이름을 병원에 알려주지 않았어요. 개똥이는 어때요? 덤블도어는요? 안 되겠죠? 아기의 성격을 좀 더 지켜본 후에 어울리는 이름을 지어주고 싶을지도 몰라요. 이름이 없으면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은 무엇일까요? 제 목록을 한번 살펴보실래요? 일. 출생신고를 못합니다. 출산 직후 출생신고나 주민번호부터 걱정하는 부모는 없겠지만 출생신고를 하지 않으면 가족관계 등록부가 작성되지 않는데 가족관계 등록부가 없으면 아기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걸 증명할 공적 근거가 없다는 뜻입니다. 출생신고가 없으면 아기는 나중에 합법적인 취업도 할 수 없고 연금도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아기에게 이름을 지어주지 않으면 아이의 미래에 엄청난 실질적 법적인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이. 정부 발급 운전면허증이나 신분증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부모들은 태어난 지 며칠밖에 되지 않은 아이가 언젠가 운전할 나이가 될 거라는 걸 생각지 않지만 운전은 독립적인 생활을 위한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아이는 미래의 직장, 학교, 그리고 집을 오갈 수 있어야 합니다. 법적으로 이름이 없으면 정부 발급 면허를 취득할 수 없게 됩니다. 게다가 미국에선 보통 면허증을 공식적인 신분증으로 사용합니다. 신분증을 요구받는 모든 상황을 생각해보세요. 신분증이 없으면 은행 계좌를 개설할 수도 없고 비싼 물건을 살 수도 없고 법적 시스템을 사용할 수도 없습니다. 이 밖에도 할 수 없는 일이 아주 많습니다. 삼. 미래의 집이나 자동차를 구매할 수 없을 거예요. 은행 계좌와 비싼 물건을 구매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의 자녀가 성인이 되어 집과 자동차를 구입하려면 합법적인 은행 계좌가 필요할 겁니다. 은행 계좌는 이름과 신원 확인을 필요로 하죠. 그런데 만약 이름이 없다면 미래의 집이나 자동차를 위해 대출을 신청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 여권이 없어요. 여러분의 아이는 해외여행을 할 수 없을 거예요. 여권은 먼저 합법적인 이름이 있어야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공식적인 신분증 형태입니다. 아무리 나이가 어린 여행자라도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지만 법적 이름과 연계된 주민등록번호가 있어야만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추가적인 증명 서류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보호자와 자녀의 성이 다른 경우입니다. 만일 아이의 법적 이름이 기재되어 있지 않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오. 보건부로부터 귀찮은 전화를 받게 될 거예요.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분만 후 몇 시간 이내에 아기의 이름이 정해지기를 원합니다. 부모들이 작성해야 할 서류들이 있는데 여기에는 아기의 이름이 포함되어야 하거든요. 이름을 정하지 못했다고 해도 퇴원이 가능하지만 제가 언급한 그 서류를 원하는 보건부로부터 독촉 전화를 받게 될 거예요. 그들은 이 서류를 아기의 백신 접종과 다른 중요한 건강 정보를 추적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그리고 제 말을 믿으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육. 투표할 수 없습니다. 미국에서는 십팔 세, 우리나라에서는 만 십구 세가 되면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합법적인 이름이 없다면 할 수 없을 거예요. 모든 투표소는 기록과 일치하는 법적 신분증을 요구할 것입니다. 미국의 경우 투표는 배심원으로 선출되는 것과 같은 다른 시민권자로서의 의무를 가질 자격도 줍니다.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서 아이에게 이름을 지어주는 것은 시민권을 부여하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칠. 의료 혜택을 받기 어려울 수 있어요. 아기를 낳고 퇴원한 후에도 여러분은 아기의 몸무게를 측정하고 예방접종을 받고 아기의 전반적인 성장과 발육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체크하기 위해 여러 차례 의사에게 아기를 데려가게 될 거예요. 의사는 여러 가지 서류들을 작성하도록 요청할 것이고 출생 병원으로부터의 기록도 원할 거예요. 아기의 출생 증명서를 포함해서요. 출생 증명서에 이름이 없으면 아기 건강 기록부에 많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이는 앞으로 많은 경우에 건강 기록이 필요하게 될 거예요. 학교에 입학할 때를 포함해서 말이죠. 학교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팔. 학교에 가려면 이름이 필요해요. 여러분의 자녀는 공립학교나 사립학교에 다니기 위해서 이름이 있어야 합니다. 유아원이나 유치원에 등록하려면 가족 관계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아이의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 학교에서 가장 자주 요청하는 문서 중 하나입니다. 법적인 이름이 기재된 서류가 없다면 등록도 할 수 없겠죠. 학교 측은 또한 이 학생이 받았어야 할 백신 접종 기록도 원하게 됩니다. 만약 이름이 없다면 아이의 의료 기록을 추적하는 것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구. 결혼하는 게 힘들 수도 있어요. 아이가 이름 없이 어떻게 사회적 유대를 쌓을 것인가에 대한 걱정은 나중으로 미뤄둘게요. 어떻게 해서 여러분의 자녀가 이름 없이 잘 자랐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저 야, 너! 라고 부르는데 반응하면서 말이죠. 어느 날 자녀가 누군가를 데려와 결혼을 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혼인신고는 법적인 절차이고 법적 이름이 적힌 신분증을 제시해야 합니다. 유효한 혼인신고가 없다면 그 결혼은 정부에 의해 인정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나중에 그 커플은 부부로서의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게 됩니다.
십. 세금 신고가 지금보다 더 어려워질 거예요. 미국 일부 주에서는 세금을 온라인으로 신고하려면 법적 아이디 번호나 운전면허 번호가 요구됩니다. 어떤 주에 살고 있는데 이름이 없어서 주에서 발행한 신분증이 없다면 정말 운이 없는 경우가 됩니다. 두 사람 중 한 명이 이름이 없다면 부부로서 세금 신고를 하기도 꽤 어려워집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죠. 고용주로부터 받은 자료로 연말정산을 해야겠지만 하긴 이름이 없다면 법적으로 인정받는 직장을 가질 수도 없었을 거예요. 국세청은 신고자의 이름과 주민번호를 요구할 거예요. 십일. 여러분의 아이를 뭐라고 부르실 건가요? 이 명백한 현실적인 문제를 넘어 이름은 한 사람의 가장 큰 부분 중 하나입니다. 세계 일부 지역에서는 부모가 아이의 이름을 선택하지 않는데요. 아이들이 충분히 나이가 들면 스스로 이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름이 없다면 아이는 자의식을 발달시킬 수 없어요. 이름이 없다는 건 현실적인 문제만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인 문제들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십이. 이름이 뒤늦게 정해지면 귀찮은 일이 생깁니다. 아이의 이름을 밝히지 않은 채 병원에서 퇴원한다고 가정해보세요. 그리고 집에 온 지 며칠 혹은 몇 주 후에 완벽한 이름을 결정했습니다. 일단 퇴원한 후에 출생증명서에 이름을 추가하는 것은 비용이 많이 들고 복잡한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출생증명서에 이름이 없을 경우 병원에서 이름란에 베이비 걸 또는 베이비 보이라고 기입할 수도 있습니다. 아님 개똥이? 아니, 이건 아니죠. 이런 이름들은 나중에 변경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아기가 출생한 병원과 보건당국까지 모두 찾아다녀야 하므로 준비해야 할 서류가 아주 많을 거예요. 십삼. 이름이 없으면 보험 혜택을 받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현재 부모가 갖고 있는 보험 약관에 추가되기 위해서는 아이의 이름과 다른 정보들이 필요합니다. 나중에 자녀를 위해 정부에서 지급한 건강보험이나 보안보험 같은 것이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이름이 필요합니다. 특히 가족 상황이 독특하거나 복잡하다면 자녀들에게 제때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 모든 사람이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훨씬 더 원활하게 보장해 줄 것입니다. 이름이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는 건강보험 카드를 발급받는 것이 혼란을 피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십사. 이름은 사회적 유대관계 형성을 돕고 부모가 잠재적인 문제를 초기에 발견하도록 돕습니다.
제가 앞서 언급한 것처럼 아이의 이름은 아이들의 정체성의 큰 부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아이들에게 친구들과의 소속감을 주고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이의 이름을 부르고 아이가 그에 반응하는지를 살피는 것은 부모가 잠재적인 초기 사회 및 발달 문제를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인지하는 것은 아이의 사회적, 인지적, 발달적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름이 없다는 것은 아이에게는 큰 불이익이 될 수 있습니다. 개똥이라는 이름이라도 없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여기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다른 비디오들이 있습니다. 왼쪽이나 오른쪽을 클릭하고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